반갑습니다. 상처 입은 상담사 엘로입니다. 네, 오늘 배울 것은 바로 직면인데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해석도 배우고 반영도 배우고 그리고 재진술, 뭐 바꿔 말하기 많이 배웠어요. 경청도 배우고 공감도 배우고 꽤 많이 했는걸요, 그죠? 하나하나 중요한 것을 이렇게 세부적으로 따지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여기까지 흘렀어요. 그래요, 오늘은 저번 주에 다뤘던 해석과 같이 가장 오해하기 쉬운 직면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직면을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보통 직면이라 하면 굉장히 뭔가 공격적이고 뭐 속이 시원한 느낌, 뭔가 때려 후려치고, 그죠? 그런 식으로 뭔가 내담자에게 강압적으로 확 이제 보여주는 뭔가 어떤 상담사의 공격적인 태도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 직면은 그런 식의 어떤 강압적인 태도나 어떤 공격적인 기법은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 직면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볼게요. 앞서 말했듯이 직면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고 계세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담자를 두고 뭔가 훈수를 두거나 비판하거나 판단하는 어떤 상담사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 직면하면 안 된다. 직면은 가급적 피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물론 이론마다 이 직면에 대해서 다루는 것도 조금씩 다릅니다. 직면을 먼저 사용하시려면 이전에 상담사가 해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막 일기부터 접수 면접 때부터 막 직면시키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물론 작은 어떤 행동에 대한 것은 직면을 시킬 수 있습니다. 반영처럼요. 그런데 이 내담자의 어떤 핵심 변화에 대해서 진짜 제대로 된 직면을 할 때는 이전에 탄탄한 어떤 작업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직면할 때는 아, 내담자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전제를 둔다는 거죠. 무턱대고 직면하시면 안 돼요. 무엇보다도 상담사의 어떤 답답함이나 막 말하고자 하는 욕구를 채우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내담자의 중심에서 내담자의 변화를 촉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내담자의 어떤 문제점, 그리고 생각, 행동, 태도 이런 부분들을 내담자가 스스로 지금까지 막 계속 알아차리게 상담사가 접근했잖아요. 그런데 직면은 이것을 좀 더 명확하고 선명하게 내담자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확 알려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직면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갈등은 피하는 게 아니야. 갈등은 이제는 너가 해결할 때가 됐어. 이제는 변화를 너가 해야 돼. 이것을 알려주는 단계입니다. 아셨죠? 내담자의 어떤 변화를 계속 촉구하는 과정인 거죠. 그렇기에 다시 말하자면 상담사의 어떤 답답한 욕구, 상담사의 감정을 표출하기 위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직면이라고 하면서 훈수를 두거나 어떤 비판을 하거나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직면할 때는요, 무엇보다도 내담자에게 겸손한 태도로 말씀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내담자분도 오해하시거든요. 자, 그러면 직면을 언제 해야 되냐? 첫 번째로 저항이 올랐을 때예요. 그 다음에 지시적으로 계속 얘기를 해도 방어가 안 뚫릴 때, 내담자 방어. 이것을 상담사가 마주할 때 직면을 하는 건데요. 물론 초기 상담 때는 내담자 당연히 당연히 방어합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저항해요. 초기 상담 때는. 그때 직면하시는 거 아닙니다. 아셨죠? 이때 보이는 방어와 내담자의 저항은 상담 초기에 보이는 그런 내담자 저항이 아닙니다. 뭐냐면 내담자가 자기도 알아요. 근데 이걸 마주하고 싶지 않은 거야. 계속 상담사랑 다뤘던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내담자가 이걸 더 이상 진전하고 싶지 않은 거죠. 다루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버리는 거예요. 혹은 딱 그 얘기가 나오면 방어를 확 쳐버리는 거예요. 아니면 딴 얘기를 해버리든가. 아니면 대화 중에 그런 모순된 것도 있겠죠. 그리고 그 내담자가 보여주는 어떤 특정한 문제와 굉장히 관련이 깊을 때는 더욱더 이것을 피하지 말고 상담사는 직면시켜야 되는 겁니다. 보통 내담자가 방어를 하실 때는 그동안 내담자가 쌓아왔던 어떤 신념들이 있어요. 신념들. 그것을 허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자기 세상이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창조한 자기만의 어떤 왜곡된 세상이니까. 근데 그것들이 왜곡됐다고 생각을 해봐요. 분명히 이것 때문에 힘든데도 사실 이거는 왜곡된 이유가 있거든요. 왜곡을 시킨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내담자 스스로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어떤 보호장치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사실 문제가 매번 발생하죠. 그래서 내담자에게는 방어를 할 수밖에 없답니다. 그리고 저항 같은 경우는 내담자 알고 있는데 바꾸고 싶은데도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주저하는 거죠. 혹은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바뀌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한편으로 바꾸고 싶지만 용기가 나지 않는 것과 정말 바꾸고 싶지 않은 것과 어쨌든 둘 다 상담에서 전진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때 반드시 반드시 상담사는 직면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 큰 이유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직면할 때는 모순된 것을 상담사가 내담자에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거는 반영의 모습으로 내담자에게 직면을 해도 되고 어, 분명한 태도로 내담자에게 직면을 시켜도 되겠죠. 도대체 내담자, 그러면 도대체 내담자가 바뀌고 싶지도 않아 하고 별로 다루고 싶지도 않는데 왜 직면을 시켜야 될까요? 직면이든 다른 기법이든 반드시 순기능이 있겠죠. 그렇다면 직면의 순기능이 뭘까요? 바로 이 또한 내담자가 자기를 이해하는 일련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리고 가장 큰 문제에 부딪혔을 때 이걸 뚫고 나가는 힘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자세히 얘기하면 내담자 자신이 몰랐던 어떤 사고의 불일치, 이걸 상담사가 직면하니까 마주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쩌면 그런 태도들이 계속 문제를 야기시켰을 수도 있어요. 그런 어떤 모순적인 부분, 그것을 내담자에게 상담사가 직면을 해주면 내담자는 그 직면된 부분을 보고 모순된 걸 깨닫는단 말이에요. 행동이 될 수도 있고 감정이 될 수도 있고 기타 등등. 그러면 점차적으로 자신의 이해가, 자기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러나 어쨌든 직면은 자기가 보고 싶지 않은 부분을 상담사가 보여주는 거예요. 반영을 통해서도 잘 못 봤던 거, 반영을 해줬는데도 내담자가 모르는 것들이죠. 그리고 애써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거, 막 정하고 싶고 그냥 그런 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직면은 대부분 내담자가 받아들이면 되게 감사한데 되게 보면 직면은 불쾌한 경험으로 남아요. 아무리 준비가 되어 있더라도 말이죠. 되게 낯뜨겁고 부끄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직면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굉장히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상담사가 엄청 신경 써야 돼요. 굉장히 부드럽고 온화하고 겸손한 태도로 내담자에게 직면을 시켜야 돼요. 그렇다고 막 이렇게 조심하고 막 눈치 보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단호하고 명료하게 분명하게 얘기는 하시되 이것이 막 위에 있는 사람처럼 막 교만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담자를 존중하는 태도로 분명히 말을 하는 겁니다. 간혹 이런 선생님들 계세요. 본인이 괜히 직면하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담자에게 이런 말 하면 내담자가 뭐라고 할까 봐 괜히 쫄아가지고 제대로 직면도 못하고, 그래서 괜히 지나가는 말로 막 이렇게 농담처럼 던지는 분이 계세요. 물론 저도 그랬어요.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유머러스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담자가 그냥 같이 웃으면서, 뭐 상대방 웃으니까 같이 웃으면서 넘기고 나서 뒤돌아서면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왜냐면 뒤로 후려 깠으니까. 이게 정면으로 너랑 같이 다루자 이게 아니라 괜히 자신 없으니까 이렇게 수동 공격하듯이 얘기해버린 거란 말이에요. 이건 정말 내담자에게 도움이 안 됩니다. 만약에 상담사 실수로 그렇게 다뤘다고 해도 다음 회기 만났을 때 당신에게 이렇게 내가 좀 농담처럼 얘기를 했다, 생각해보니까 이게 당신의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나도 이 부분을 다루기에 좀 미숙했는지 솔직하지 못했다, 미안하다, 혹시 그 말 듣고 당신이 어땠는지 되게 궁금하다, 우리 한번 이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드시 그 문제를 다뤄야 됩니다. 그러면 직면의 유형, 아까 전에 직면 언제 해야 돼요? 그래서 방어가 나오고 뭐 주저함이 나오고, 그죠? 저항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럼 구체적인 어떤 직면의 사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럼 구체적으로 직면해야 될 때가 있나요? 있죠, 당연히. 그러면 언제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직면에는 유형이 있어요. 어떤 유형이 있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더 이상 주저하지 마, 이제 변화해야지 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변화하지 못할 때 내담자가 보이는 반응. 요때는 내담자의 모순적인 행동이 보입니다. 변화를 하고 싶은데 변화가 안 되는 거죠. 혹은 변화를 해야 되는지도 몰라. 근데 자기 가치관 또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하네? 혹은 자기가 진짜 변했다고 생각을 하네? 근데 뭐 현상에서는 달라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만나러 온 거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뤄줘야 되는데 어떤 것들이냐? 대표적으로 상담하면서 내담자가 두 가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 내담자들 오시면 방어 세신 분들 있죠? 오시면 전 너무 행복해요. 저는 사실 지금 너무 만족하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몇 회기가 지나서 아니면 그 당일날 또 그래요. 조금 얘기를 하다 보면 아 근데 막 자기 힘든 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랬다는 거죠. 제가 예제에 넣어놨지만 전 너무 행복해요. 우리 남편이랑 너무 사는 게 정말 즐거워요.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라고 하면서 얘기하죠. 남편이 툭 하면 내 얘기 안 들어주는데 그때마다 화가 나 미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직면하시겠어요? 음.
아무개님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남편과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하고 아무 문제 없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 보니까 남편 때문에 화난 일이 굉장히 많군요. 이 두 가지가 일치하지 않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쉽지 않아요, 처음에. 별로 인정 안 해요. 응, 별로 인정 안 해. 그리고 잘못하면 이제 막 말꼬리 잡고 늘어진다고 하고 그렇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친절하게 얘기해야 돼요. 이런 모순이 있더라도. 이게 대표적으로 방어 세신 분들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뭐가 있냐면 말과 행동이 불일치인 거예요. 말과 행동이 불일치. 말과 행동이 불일치인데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세고 셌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여러분들 제 영상 듣고 나중에 여러분들 임상 나가시면 혹시 지금 사례 경험하고 있다면 아마 어 맞아 맞아 하실 거예요. 이런 말 해요. 자기는 약속은 찰떡같이 지킨다는 거죠. 약속 어긴 사람 제일 싫대요. 그러면서 어때요? 툭하면 지각하고 막 이렇게. 그럴 때는 어떻게 직면시켜야 돼요? 혹시 이 말이 기분 나쁘실지 모르겠어요. 아무개님이 저한테 약속은 정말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음, 지금처럼 혹시 뭐 지금까지 몇 번 계속 늦으셨는데 혹시 이렇게 늦는 것과 약속을 잘 지킨다는 태도와 좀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뭐라고 했어요? 내담자가 싫어한다는 거라고 했죠. 직면은 내담자든 누구든 다 싫어하는 겁니다. 어, 들어도 딱 싫겠죠. 자기로 사는지 몰랐으니까. 이런 거 할 때는 사실 아무리 좋게 얘기해도 내담자랑 정말 탄탄한 신뢰가 형성되지 않으면 내담자가 막, 막 뭐라고 하십니다. 되게 듣기 싫어요. 그래놓고 좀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통찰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돌아가서 생각하시겠죠. 실제로 그렇게 하고 드랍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행동과 행동이 불일치할 때가 있겠죠. 행동을 불일치하는 게 좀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은 내담자의 언어로 상담실 밖에서 보이는 행동도 있을 것이고요. 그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겠죠. 어, 전 너무 소심해요. 뭐 어디서 말하는 게 되게 힘든 사람이에요. 이랬는데 어, 저번에 제가 버스를 탔는데 아저씨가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더니 이런 거죠. 어, 버스 아저씨한테 쉽게 말할 수 있는 어떤 내성적인 성격들은 많지 않죠. 그래서 이런 것들, 어, 저번에 되게 어, 내성적이라 하셨는데, 어, 그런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말 한마디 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을 텐데 굉장히 용기 있으신 것처럼 보여요. 평소에 내성적이란 말 하시는 거랑 되게 달라 보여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다는 예를 하는 겁니다, 제가. 물론 상황 봐서 이제 이런 것들, 뭐 행동적인 측면들은 직면을 해주기도 합니다. 특히 회기가 짧은 경우, 그죠? 이런 거는 뭐 크게 공격은 아니니까, 물론 내담자의 어떤 수준에 봐서. 그 다음에 뭐가 또 있겠어요? 이렇게 불일치하는 거. 감정이 있겠죠. 그죠? 감정.
감정과 감정이 불일치한단 말이에요. 이게 뭐야? 보통 이게 내적 갈등이라고 말하는 두 가지 양가 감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두고 두 가지 감정이 드는 거죠. 근데 내담자가 이걸 자각을 못해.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저한테 누나가 있는데요. 누나가 맨날 지가 할 수 있으면서 저한테 와가지고 막 시켜요. 절 부려먹는 것 같아서 정말 꼴도 보기 싫어요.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상담사가 이제 공감해 주려고, 와, 그래, 너 정말 그때면 진짜 너 화나겠다. 정말 누나가 밉겠다. 정말 네 말처럼 누나가 꼴도 보기 싫겠다. 이렇게 나름대로 공감해 준다고 했는데 내담자 뭐래요? 근데 누나가 어제 라면 끓여줬어요. 우리 누나 진짜 착한 것 같아요. 이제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이거죠. 음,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어, 누나가 굉장히 착하구나. 어, 즉시 직면을 하는 게 아니라 차곡차곡 쏘아 넣는 거야. 음. 아, 얘는 굉장히 분리되어 있구나. 그러니까 뭐 splitting 돼 있구나. 굉장히 막 좋고 나쁜 게 분열돼 가지고 좋은 것이 있으면 나쁜 것이 절대 있으면 안 되고 이런 친구들 있죠. 정서적으로. 이거는 대상관계 이론으로 설명이 되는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굳이 대상관계 설명하지 않아도 이런 극과 극을 달리는, 그죠? 이런 친구들에게는 한 번씩 얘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죠? 어떻게 직면하게 주겠어요? 아무개야, 방금 전에 네가 누나가 정말 밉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공감해 주려고 누나가 정말 밉겠구나 라고 하니까 넌 지금 바로 누나가 착하다고 얘기하는구나. 착한 것과 나쁘다는 거는 되게 다른 것 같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laughs> 제가 계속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말하죠. 이게 뭐냐면 어 이거 같아 이런 거야. 이게 직면이 아니고 우선 직면을 드러내요. 그죠? 직면이라는 거는 해석하고 좀 달라요. 직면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굉장히 확실한 거예요. 내담자가 보여준 행동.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담사는 어쨌든 권위가 있는 자리니까 이제 넌 이거야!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너가 이렇게 보여. 응? 알았어? 그러니까 너는 어때 생각이? <laughs> 이것도 자칫 이제 몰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그죠? 친절하게 이게 너한테 드러났어. 음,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가치관과 행동이 막 불, 가치관과 행동이 분리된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수치심, 자기의 열등감으로 굉장히 돈에 대한 왜곡된 상이 계시는 분들, 요건 특히 이제 요 얘만 들어주는 거예요. 다른 애들 더 많죠. 뭐 특히 착한 거, 그죠? 의로운 거, 뭐 혹은 뭐 자기 굉장히 나쁘다 이렇게 자기가 굉장히 죄, 죄악시하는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이럴 때 어, 예를 들어서 가치관이라고 하면 자기가 세상에 대한 어떤 잣대란 말이에요. 근데 자기는 그런다는 거죠. 저는 돈에 대해서 굉장히 해탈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제가 이런 쌤들을 되게 많이 만나봐서 그러는 거예요. 상담이라는 업계가 왠지 돈을 추구하면 되게 막 상술적이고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돈에 대한 가치는 분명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사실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돈 싫어하는 사람이. 근데 상담사들은 아, 저는 상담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면서 실질적인 문제에 부딪히면 이중적인 모습 보이죠. 내담자들도 비슷하겠죠. 돈 밝히거나 좀 인색한 사람들 되게 싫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하루 묻는 거죠. 좀 안 깎아주세요, 이렇게. 돈 부자면서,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이에요. 그래서 사실 어, 그래서 솔직한 게 굉장히 좋죠. 상담사도 내담자도. 근데 내담자는 이걸 거짓말 하고 싶어서 하는 거겠어요? 아니에요. 이게 사실 내담자가 그동안 방어하고 살았던 거죠. 이렇게 보이게끔 해야 자기가 좀 더 괜찮은 사람처럼 보일 것 같고 하니까. 근데 결국 그런 이중적인 면들이 어때요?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가식적인 사람이야. 상담사도 똑같습니다, 선생님들. 자기 어떤 가치관과 행동하고 다르면 안 돼요. 그리고 자기가 돈 벌려고 상담한다는 거 아니라면 계속 상담 무료 봉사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어떻다고요? 전 처음에 애초에 돈 벌려고 했어요. 근데 돈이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거 두 개는 차이 큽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상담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돈 때문에 상담하는 게 아니라 분명 상담이 좋지만 돈도 굉장히 중요하다. 돈 좋아한다. 그래서 뭘로 쌓여야 되냐면 내담자를 돈으로 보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거. 그게 더 중요해요. 아셨죠? 인간이잖아요, 우리 연약한. 자, 다음으로. 다음에 또 있겠죠. 자기 개념과 실제적으로 대인관계에서 보여주는 그런 개념이 틀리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자기는 친구가 없대요. 지금까지 친구를 안 사귀어봤대. 근데 다음 회기 만나보니까 좀 늦었어요. 예를 들어서 음, 늦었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물었더니 친구랑 저녁을 같이 먹었대요. 물론 예제랑 좀 달라요. 어, 황당하잖아요. 친구 없다며. 근데 그 친구 누구야? 그러면 자기가 평소에 자기는 이제 친구를 사귈 주제가 못 되고, 뭐 자기는 평생 친구 사귄 적도 없고, 자기는 막 왕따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어디 보니까 친구도 있다고. 그럼 이 사람이 생각하는 친구가 뭔지 이제 다뤄야겠죠. 이렇게 직면을 하면서. 직면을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쓰기 귀찮다. 아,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있겠죠. 내담자가 자기, 자기 가치가 굉장히 높아. 딱 봐도 뭐 진짜 아, 말도 안 되는 그런 가치관이, 자기의 어떤 이상적인 자기 모습 정말 강하단 말이죠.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 능력과, 음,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보여주는 자기 모습과 그런 것들을 단서 단서들을 여러분들이 챙기란 말이에요. 그냥 허투루 넘기지 마시고 집중하셔야 돼요. 직면하려면 소스가 굉장히 많아야 돼요. 그리고 타당해야 되고, 그잖아요. 상담사 어떤 직관으로만 하긴 좀 어려워요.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좋아요. 자, 끝으로 직면할 때 내담자가 말하는 어떤 가치관을 내가 동의를 못하겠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상담사한테 막 짜증나가지고 잘 공감 안 해줬다고 짜증나가지고. 상담사는 내담자 말 다 이해하고 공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세상에. 상담사도 그런 이상한 가치관 갖고 있는 분들 계십니다. 그거 자기 망상이에요. 자기 굉장히 과대평가하는 거야. 자기 이상주의적인 자기를 진짜 현실에서 자기는 그렇다고 믿고 있는 거야. 우리 그때 공감해서 말했듯이 뭐라고요?
이해 못해요. 그리고 내담자 사실 변화 못 시킵니다. 왜 변화를 못 시켜요? 그건 변화를 내담자가 하는 거지 뭐 우리가 어떻게 하나 그거를. 다만 내담자가 변할수록 돕는 게 우리 역할이죠. 그래서 그걸 또 믿어줘야 되는 거지. 내담자 힘이 있다는 거를. 내담자 분명히 변해요. 근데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변하는 건 내담자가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상담사 교만하면 안 돼요. 안 되면 안 돼요. 그것밖에 뭐 어떻게 안 되는데. 그래서 다 이해 못해요. 근데 내담자를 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세요. 상담사는 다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이때 어떻게 얘기해요? 아무개님은 저에게 아무개님의 어떤 모든 것을 이해해 주길 바라네요. 음, 저는 그럴 수 없는 사람인데 어떡하죠? 하지만 아무개님이 말하는 것만큼 제가 이해하고 싶어요. 그러려면 아무개님이 저한테 진실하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감추면 저는 감춘 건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당신을 믿기 때문이죠. 그러나 감췄다고 생각이 들 때 제가 물어볼 거예요. 그럴 땐 정확하게 대답해 주시면 되세요. 아셨어요? 그럼 직면 어떻게 해? 직면 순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순서 있다니까요. 상담에 대충 그 뭐 중국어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직면은 직면이든 뭐 해석이든 뭐든 상담은 과학적이다. 아, 저 과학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뭐 과학적이니까 어떻게 해? 심리학이라니까. 근데 요즘 또 심리학도 좀 회의가 느껴져 사실은. 뭐 심리학 무슨 과학이야. 사회과학, 사회과학이라니까. 아, 한편 보면 뭐 심리학은 인문학 같기도 하고 인문학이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상담학은. 인문학이 믿으시다고 그냥. 직면을 해야 되는 순서. 그럼 직면을 해야 되는 순서는 뭐냐? 첫 번째, 뭐겠어요? 아, 당연히 라포 형성이지. 이 내담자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또 지지도 해주고 이 내담자가 상담사를 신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초기는 사실 힘들어요. 근데 직면해야 될 때도 있어요. 왜냐면 행동 같은 경우는 좀 가벼운 직면들은 초기도 가능합니다. 왜냐면 막 웃으면서 반향인 것 같으면서도 직면인 것 같고 막 이런 기법들이 좀 애매하게 경계가 좀 느슨해요. 그래서 직면은 무조건 처음에 할 때 이렇게 라포가 형성돼야 된다. 그 다음에 정보가 분명해야겠죠. 그죠? 그러려면 선생님도 어떻게 해야 돼요? 관찰, 경청, 그죠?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담자가 직면을 하면 상담사는 직면하면 안 되잖아요. 내담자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내담자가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 그 심리적 강도를 파악하셔야 돼요. 무턱대고 상담사가 답답하다고 막 내리 쏴버리고 그러면 안 되고, 그다음 뭐, 그 다음에 이제 직면하면 되죠. 이제 직면해요. 그 다음에 직면하고 끝이에요? 아유, 그럴 수가. 그냥 네 은하 요거 있다 팍 던져버리고 그냥 뒤에는 네 것 이러면서 하는 거는 안 됩니다. 직면했다면 반드시 확인해요. 아까처럼 뭐라고 했어요 제가? 자, 저는 이랬는데 어떻게 받아들여지나요? 이게 어떻게 들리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한 회기만 한 게 아니고 계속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음, 계속 지켜보고 이걸 내담자 어떻게 소화했는지 한번 같이 얘기해보고, 우리는 누구 편? 내담자 편이니까. 직면이든 반영이든 뭐 경청이든 공감이든 다 누구 중심이에요? 내담자 중심, 내담자 중심. 내담자가 지금 변화를 촉구해야 되는데 변화가 하기 싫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같은 방법을 써서 내담자 변화에 도움을 줘야 돼요. 그래야 바뀌지. 아무리 통찰만 하면 뭐해. 통찰해도 사실 통찰하고 아, 아 이렇게 하고 끝내버릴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물론 그건 깊은 인사이트는 아니고.
그러면 이제 통찰했으니까 훈습이 필요한 거예요. 훈습. 이거 훈습은 전 정신육동 상담 주로 하기 때문에 이런 말도 좀 많이 쓰는데 연습해야지. 배웠으면 연습해야지. 그럼 뭐 쉬워요? 안 쉽지 당연히. 상담사랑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뭐 예전에 내담자 예전에 내담자 표현 못했다면 상담사한테 대놓고 막 비난하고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이전에 그 무서운 대상이 아니라 상담사는 온화한 대상이 돼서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어떤 기법이든 내담자의 변화의 중점, 내담자의 불편감의 중점, 내담자의 내담자를 위한 중점이 되셔야 돼요. 아셨죠? 그러나 이거 매번 싸워야 돼. 누구랑? 자기 자신이랑. 이게 어디 쉽겠어요? 자기 내담자가 주는 어떤 감정들 없겠냐고. 미워 죽을 때도 있어요. 진짜 꼴도 보기 싫을 때도 있어요. 내담자에 대한 기대가 크면 클수록 정말 내담자 한번 실망하면 그 떨어지는 그 무력감 말도 못합니다. 근데 그거 다 누가 경험했겠어요? 내담자도 경험했을 것이고 내담자 주변에 있는 사람도 경험했을 거 아니에요. 가까운 사람들. 그걸 상담사가 온팡 느끼는 겁니다. 어떻게 상담 쉽겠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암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 나 상담쌤들 중에 암 걸려서 죽은 사람 꽤 내 소문으로 들었다니까요. 그래, 상담사도 풀 때도 필요하고 또 운동도 해야 돼. 운동도 운동도 열심히. 네, 이제 이제 정리해야지. 이제 우리 건강도 누굴 위해서? 내담자를 위해서. 왜냐면 상담사 갑자기 죽어봐요. 내담자 상처 치료하러 왔다가 애도 상담해야 된다니까? 얼마나 충격인데. 어제까지 얘기했던 사람이 갑자기 죽어봐. 그러니까 상담사는 낙엽 떨어진 것도 조심해야 되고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조심해야 돼. 누구 때문에? 내담자 때문에. 나 혼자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직면 끝. 직면 겁나 또 기네. 아유. 저 선생님들 중에 뭐 못 따라오신다는 선생님도 있는데 뭐 유튜브 영상 사라지는 것도 아닌데 그잖아요. 뭐 못 따라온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보고 싶을 때 보면 돼요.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상처 입은 상담사 엘로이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 주에 뵐게요. 빠빠이.